다미다미 네, 네. 다미. 루시아 EP가 나왔다고 하네요. 뭐지? 여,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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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같은데? 아, 영어 맞나보다. 순간 무슨 무슨 나머지? 어, 무슨 나머지 듣고 있는 거지 했어? 뭐지? 이 분위기는? 되게 나긋나긋하게. 시골순박한시골 시골 청년 느낌 나는 같 같아요. <laughs> 비즈니 스타일은 아닌 것같아 디즈니 저격은 모르겠어 디즈니 스타일은 아니야 일단 디즈니 목소리가 아니야 디즈니는 그 되게 정직하게 범생이 스러운 목소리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분은 되게 이렇게 나긋나긋 느긋나긋하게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디즈니 느낌은 안 나는 것 같고, 차라리 지브리 느낌 하면은 무슨 느낌인지 알것 같아. 어. 다이다이다미요 다미 다미 되게 신난다, 노래가! 취하는 거야, 애들이랑. 염소랑 스코틀랜드랑그 분위기도 좀잘 설명되는 것 같다 아이 띵기 띵기 띵기, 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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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아 신규 이벤트 온 거라고요? 네, 그럼 영어로 자막 안 되나? 영어 자막 한번 보고 싶은데 자막 영어 자동 재생 한번 볼까요? <목소리> Counting sheep on my bed. 아 근데 영어 자동 생성이 안 좋은 거 같아 어, counting sheep on my bed. 이제 들린다, 영어 We're still awake. We're still awake. I s t i g l o w in the dark. Come on the sun, Glow in the dark. 그거 같 w in t the l i t t l e a n g e l o w i d e w h o h i d e i t r o the r e t l o n g in the dark. o e o n t h i o n g 막 목장에서 양떼 치면서 양떼 이렇게 모을 때 부를 것 같은 그런 흥겨운 노래 같아요 이 두구두구두구 하는 게 띵가띵가띵가 하는 게 자연을 다 사랑하는구나, 얘네. 움직이는 모든 걸좋아한다 아, 이것 때문에 백설공주 때문에 디즈니를 노렸다는 얘기가 나왔구나. 아, 디즈니 저리 가라. 그래, 디즈니는 이제... <laughs> 일곱 난쟁이! 에다가 염소 마녀님이 계시네! 나는 처음에 노래랑 가사랑 이런 거 듣느라 이런 디테일을 보지 못했어. 너무 귀엽다. <목소리> 어 나는 나는 이거 보고 있었어. 담이 담이 담이요. 그 노래를 들을 때 나는 가장 중요한 건 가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가사를 가장 먼저 보고 있었지. 감동 받아 있지? 안녕. 어? 뒤에 목 뒤에 목 뒤에 여기 태그 read라고 있어. 요 read. R E A D. 웃긴다. 야 캠핑하는데 캠핑하는데 막 아까 계속 보여주던 거 완전 자연산 같아 놓고 여기서는 <laughs> 여기서는 인스턴트 누러서 먹고 있어. 나무에서 사과 따먹을것 같이 만들어 놓고 진짜 웃기네. 안 된다고. 그래서 내 네, 구도 되게 재밌긴 하겠다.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내 카드 안에다가 넣어놓는 거. 먼저 듣나라. 음악 먼저 듣나라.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이 있었는지 몰랐네. 맞아. 이닝닝은 에테리얼을 보고 할 말을 잃었다. <laughs> 아, 에테 에이! 에테리얼에서 태빼면 에리얼이 되는 거라고? 와, 으악! 와, 와, 이거까지 말장난이었어? 아니 하필 인어공주도 아니 아니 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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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어공주래. 아와 하필 에테리얼도 어, 검정색 에테리얼을 더 가지고 내가 거기에서 아 이걸 말을 해야 돼 말아야 돼 계속 생각하고 있었지. 워우워우워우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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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예쁘다. 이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색감을 되게 밝은 색 채도 <목소리> 빵빵한 색깔로만 채워놔가지고. 음 이거 봐. 눈알이 양이라는 게 뭐지? 어떻게... 뭐 어떤 눈알이 양인 거죠? 뭔지 모르겠는데? 좀 빵빵한 저 양털 같은 느낌인 건가? 아 염소눈이라고 저게? 아아 아, 아 염소눈이 네모네모해요 아 일자 동공이아 그래서 그걸 해놨다는 거구나 지금 얘한테 메롱 당해가지고 긁혀가지고 따라가는 건가 봐 <목소리> 어, 야 꼬리에 에테리얼 있어 잡으러 가야 돼 도와줘야 돼 아아 아, 눈빛 반짝하는 거 보니까 쟤를 탐구해야 돼 이거구나 메롱 뭐? 아니트 에이노 잡히기만 해봐 네 번째 난쟁이가 얘한테 꽃 줘. <목소리> 이거 봐. 여기 꽃 주는 거 봐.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좋아하네. 한 번씩 더 심을 때마다 디테일 하나씩 더 보인다. 귀엽다. <목소리> <목소리> 세상에. 이거, 그거 있었잖아요. 이벤트 스토리. 유주하랑 앨리스 이벤트 스토리에서 우리가 막 전설의 인어를 찾으러 왔다 갔다 해요. 어떤 할아버지가 봤네안봤네 봤네, 있네, 안 있네, 없네, 이런 거 하다가 결국에는 그 지점까지 갔는데, 아, 엘렌인가? 하다가 또 다시 한번더 찾으러 다른 구간을 갔더니 정말 인어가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실랜들도막 놀라. 와, 세상에 이노가 존재한다니, 막 이러면서 이제 놀라는 그런 게 하나 있었어, 이벤트 중에서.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거를 와장창 깨버리네. Oh, we'll 귀엽다, 잘 만들었다. 아! 야 에테리얼 타고 달리는 거야? 아! 예. Yeah. 야 여기 얘 이거 붙어있는 거그거트나 스키노트 붙어있는 거야 책에서 얘 공부할 때막 그림 그리는 그 책에 여기 이렇게 막 표식 하나 붙여놨었잖아요 근데 이것마저 그 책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후디를 만들어 놨네 그래서 리드구나 저것도 아~ 푸딩마저 컨셉이 그래가지고, 어~ 여기, 여기, 여기 붙어있는 거 포스트잇 그 표정이, 아~ 너는 가족이 있구나, 이 표정이었다고, 아, 세 번째 보니까 하나씩 막더 보여. 얘한테 얘 모험을 보여주는 건가 보다. 아, 놀다가 이 친구는 엄마가 데리러 오네. 다음에 봐, 루시아! 아, 이럴수가. 루시아는 혼자 남는구나. 아, 젠장. 음. 아... 그래서 혼자 캠핑하는 거고 그래서 라면을 먹고 있네 close, run and run and run, 아... 젠장 <laughs> 여기 뒤에도 아버지가 나이타임, 맷타임 스토리를 읽어주고 있네 얘 행복해하고 있고 얘는 혼자서 지금 책 읽으면서 걸어가는데 뭐야 이렇게 슬픈 거였어? Run 오 여기도 가족 여기도 가족이나 아 그래가지고 자꾸 애들이랑 어른이랑 있는 걸 보여준다구나. 자, 여기. 자, 여러분. 지금 가족 없는 다섯 명이 모였습니다. 와, 박수! 루시아, 이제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 다 가족 없어. 젠준재 세계관 특. 가족 있는 애들 찾기 힘든. <laughs> 가족 없는 다섯이라고 하니까 뭔가 어감이 이상해요. 어떻게 말할까, 그러면? 미님 <laughs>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나까지 여섯. 엄마 없는 불사조까지 나까지 여섯. 네, 여러 번 보니까 더 보이네. 첫 번째로 들을 때는 괜히 가사에 나는 집중하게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두 번째 볼때 인어공주랑 백설공주 보이고 세 번째 볼때난 처음에 디즈니 저리가라 해가지고 디즈니 스타일이라고 말을 한줄 알고 이거 어떻게 디즈니 스타일이지 잘 모르겠네 막 이러는데 진짜 디즈니 저격이었냐고 지연이 오히려 특이한 게 지연이 정말 특이한 게스죠 맞죠 맞죠 어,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루시아 스토리 기대되네요. 루시아가 저번 P.V.에서 애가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도 기대됐는데 이것도 슬픈 서사 나올까봐 좀 기대되긴 하네요. 근데 나는 여기 색깔이 되게 시퍼렇게 나와가지고 벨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어벨 머리색이 조금 진하잖아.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약간 벨 머리색 같아가지고. 어? 왜 이렇게 시작을 했을까 했어? 아무튼 여기까지.